여러분, 정부가 AI 인프라에 이조 원을 투자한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하지만 놀랍게도 국내 AI 인프라 사업의 칠십 퍼센트가 유찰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핵심적인 문제점이 세 가지 있습니다. 정부가 너무 많이 개입해서 민간 기업들의 자율성을 제한했고, 단기적인 지원에만 집중해 수익성이 없었으며, GPU 확보에만 매달려 전체적인 생태계 육성에 실패했죠. 하지만 해결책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정부는 돈만 대주는 물주가 아닌 진정한 조력자가 되어야 합니다. 민간, 민간 기업이 주도적으로 인프라를 설계하고 데이터 센터와 AI 반도체, 전력망을 통합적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발전시켜야 합니다. 더불어 글로벌 기업들과 협력할 수 있는 규제 샌드박스도 필요하죠. AI 시대의 승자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돈을 쏟아붓는 게 아니라 시스템 자체를 혁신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공유가 대한민국 에이아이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